안녕하세요. 춤을 사랑하시는 전국의 남녀 매니아 여러분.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어저께부터 조금 선선해진 것 같아요. 네, 바깥에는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가 내리면 조금 선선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또 낮에는 무척 더워요. 왜? 아주 따가워요. 벼가 익어야 되니 햇볕이 따갑습니다. 그래서 추석이 지나면 이제는 찬바람이 부는 거죠. 여러분, 저는 그렇게 알고 세상을 살아왔습니다. 지금까지. 자, 제가 여러분들하고 제 구독자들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 구독자들하고 제가 댄스를 춤으로 늙었으니 춤으로 같이 한번 해보려고 제 지금 3, 4천 명 되는 구독자들하고 같이 댄스를 같이 한번 해보려고. 장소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어디든지 교통이 1시간이면 갑니다. 1시간이면 가요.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도 보내시면 됩니다. 서울 사시는 분이 인천에 오시면 그렇고 인천에 사시는 분이 서울 가면 그렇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것도 참 좋은 겁니다. 즐거움을 갖고 다닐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인천 간석동에 인천 간석 오거리에 보면 3번 출구, 5번 출구 발로만 캬바레라면 여러분들이 아세요. 간석시장 쪽으로 여러분 제가 학원을 오픈하려고 합니다. 제가 오픈하려고 하는 것은 제가 운동하는 겁니다. 제가 구독자들하고 같이 운동하려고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곳에서 방송도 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춤 박사로서 활동을 해왔습니다. 춤 박사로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춤 박사로 다 세상을 하직하려고 합니다. 배운 것이 그건데 어떻게 합니까? 저는 자유롭게 통합 댄스를 여러분들이 통합 댄스를 저랑 같이 우리 구독자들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구독자 3,000명, 4,000명이요. 저랑 같이 구독으로 또 저를 찾아뵙고 같이 우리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제 개업식을 하면 구독자님들을 모시고 할 겁니다. 구독자분들을 모시고 할 거예요.
그래서 댄스를 어떤 사람한테 침해를 받고 하는 댄스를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에는 신체 자유가 있어요. 헌법에. 헌법에 내가 아무렇게나 하던 나의 자유가 있습니다. 나의 자유를 누가 구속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똑바로 우리가 또 한번 알고 아는 것을 또 한번 알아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길 가다도 아는 길을 또 한번 물어봐요. 확실하게 물어보고 다니는 사람이에요. 저는 지금까지 어떤 사람이 그 치매 아닌가 이런 사람도 있어요. 아, 치매가 왜 치매입니까? 내가 혹시라도 한 번 더 물어봐서 나쁠 거 없고 한 사람하고 대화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물어봅니다. 물어보고 다닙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댄스, 막 머리에서 막 나오는 댄스들, 이런 것들을 번호를 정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할 것입니다. 같이. 정말 뭐 내 댄스만 댄스가 아니라 댄스 같은 댄스를 자상하게 여러분들에게 지도할 것입니다. 자상하게 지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원래 성심성의껏 댄스를 지도하시는 사람이에요. 기초부터 성심성의껏 지도하는 천봉 박사입니다. 예, 자상한 사람이에요. 성격이 무척이나 자상합니다. 여러분들이 상대해보면 알아요. 그동안에는 제가 과거에 춤을 동두천, 평택 쑥고개, 안정리 뭐 이런 데 댕기면서 어린 시절에 댄스 지도를 했어요. 어린 나이에 하다가 보니까 참 쓸 게 못 되더라고요. 방구석에서 아줌마들, 누나들을 몰래 몰래 춤 가르치고 경찰이 오면은 도망가고 그러다가 잡혀가고 참 그런 일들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뭐 그전에 기생오랩이죠. 어린 날 <laughs> 기생오랩이라고 신고해가지고 제 또래 되는 사람들이 신고한 거죠. 아주 질투해서 그렇죠. 그래가 지금 말하면 제비족으로 잡혀간 거죠. 잡혀가서 열흘씩 콩밥도 먹고 그랬습니다. 또 순화교육도 잡혀갔어요. 순화교육도 잡혀갔는데 전두환 시절이죠. 그때가 잡혀갔는데 그나마 집안에 좀 우리 저기들이 세서 저를 뽑아왔어요. 근데 즉 나랑 같이 있던 배트공이나 그 다음에 종렬이나 이런 친구들은 죽었어요. 죽었어요. 영철이 이런 친구들은 죽었어요. 마음의 상처가 참 많습니다. 순화교육 가서 나도 이제 끝났다. 말도 못합니다. 그 얘기를 하면 정말 눈물이 저절로 나와요. 말도 못해요.
제 이 등에는 흉해요. 등에는 흉하거든요. 흉합니다, 여러분. 자, 제 과거를 자꾸 노출을 많이 합니다. 저는 노출을. 왜? 어차피 천봉 춤박사가 살다가 가는데 이런 이런 사람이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재밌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지 저 혼자 푸념을 떠는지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통합 뭐 리듬짝이다? 다 리듬짝이에요. 리듬 밟고 우리가 춤을 추니까 리듬짝이죠. 그래서 저는 통합댄스 춤박사 천봉이에요. 예. 통합댄스 천봉 춤박사입니다. 이렇게 이제 제 타이틀은 언제든지 그 바꿀 수 없는 타이틀, 바꿀 수 없는 유튜브 채널이기 때문에 천봉 춤박사는 따라다니는 겁니다. 그거는 고정돼서 따라다니는 제 타이틀입니다. 그래서 제가 바꿔보는 거는 통합 댄스죠. 통합 댄스. 왜? 나는 통합 댄스를 하니까, 모든 댄스를 하니까 일자를 갖다가 52년 했는데, 일자 댄스를 52년 한 사람인데 뭐를 못하겠어. 춤 9가지를 52년을 췄는데. 그래서 통합 댄스를 하는 것입니다. 통합 댄스 천봉 춤박사입니다. 여러분, 그 채널을 움직이고 있어요. 나는 유튜브 두 개로는 방송 채널 대표입니다. 유튜브 방송 대표예요. 여러분, 유튜브 방송 대표라고 그러니까 우습죠? 왜 우스워? 유튜브 방송은 전 세계 사람이 다 할 수가 있어요. 누구나가 유튜브 방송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뭐가? 컨텐츠가 없다. 컨텐츠. 자료가 없다. 아, 자료가 또 있어요? 한 번 하고 못한다. 두 번을 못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계속. 댄스도 그래요. 채널을 만들어서 움직여. 한 번 하면 끝이야. 그 다음에 발이 없어. 말로는 많아. 말로는 수천 개가 있어. 없어. 없어서 안 된다 이거야. 돼지 같은 애들이 나와서 한번 뭐 하겠어요. 돼지가 춤추는 거지. 돼지가 춤을 추면 안 돼요. 돼지들이. 돼지들이 춤추면 뻔데 없어요. 돼지들이. 저도 돼지예요. 배가 많이 나와서 저도 돼지인데 더 돼지가 추면 그 모양이 나겠습니까? 안 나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댄스 공인이 되려면 사실은 지금도 이제 21세기 되다 보니까 댄스 공인들이 있더라고요. 댄스 공인, 유튜브가 생겨서 이 공인이 된 거예요. 유튜브가 생겨서. 유튜브 방송을 우리가 들고 다닌단 말이에요. 텔레비보다 더 많이 보는 게 유튜브 방송이에요.
테레비는 잘 안 봐요. 테레비는 잘 안 봐요. 유튜브를 많이 봐요. 그래서 유튜브가 최고예요. 유튜브. 거기다 틱톡, 파울러, 네? 파울러 이런 것들이 여러분 지금 히트를 까고 있는 거예요. 파울러, 그 다음에 뭐 틱톡 이런 것들이 유튜브에서 히트를 까고 있어요. 근데 누가 테레비를 보겠습니까? 여기 테레비에 연속극 뉴스 다 나오는데. 그러면 우리는 유튜브 스타다 이거예요. 유튜브 스타가 되기까지는 한 10년이라는 세월을 흘려요. 천봉 춤박사로다가 이렇게 알려지기까지가 지금 10 한 2, 3년 됐습니다. 246 박에서부터 시작했어요. 246 박. 그리고 246 박 시작했는데 저 아는 지인 선배들이 춤박사를 해라 해서 춤박사라는 타이틀을 바꿔서 같이 10 한 2, 3년이 와서 저한테 숱한 원장들이 광고도 했고 숱한 콜라텍에서 광고도 했습니다. 홍보를 했습니다. 홍보를 했는데 저는 성심성의껏 해주기 때문에 저한테 와서 했습니다. 영상이나 하나 띄고 올려놓고 아무 자료가 없는 그거는 개업집에 안 갑니다. 안 가요. 예, 저는 내가 성심성의껏 이 이야기를 해서 그 집 자랑을 하고 PR해서 알아듣고 갑니다. 저한테 길도 물어보고 다 물어보고 옵니다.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셔야 돼요. 네. 앞으로도 원장님들 저한테 제 방송에 제 채널 천봉 대표, 유튜브 천봉 대표 두 채널 갖고 있는 천봉 대표한테 뭐를 부탁하고 싶으시면 아무 때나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또 드릴게요. 개업식을 하신 원장들이 참 많습니다. 개업식들을 한 원장들이 많은데, 자, 개업식 한 원장들 제가 그 축의금인가 축하금인가라는 돈 10만 원, 5만 원을 안 준 사람도 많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한테 더 큰 대가를 했습니다. 공치사는 게 아니라 몰라서 알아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모르는 건 가르쳐줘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알아들으라고 한 거예요. 하는 거예요. 자, 유튜브 방송에다가 여러분들의 내가 개업식을 한다라고 홍보를 안 해준 사람 없이 다 해줬습니다. 다 해줬으니 그 사람은 그 홍보를 보고 모르던 사람도 와서 축의금을 냈고 다 냈다 이거예요. 그러면 나로 인해서 그 사람들이 수입 창출을 올렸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거를 꼭 아셔야 돼요. 아셔서 춤박사 천봉이가 개업식을 해요. 하면 전국의 원장님들 돈 없어도 돼요. 축의금 안 내도 됩니다. 오셔야 합니다. 오셔야 해요. 오시라고 제가 여기서 강요하는 건 아니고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살면 안 되겠죠? 그죠? 제가 홍보해 주신 원장님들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해줘도 아우 박사님 고맙습니다 말 한마디가 없더라고요. 말 한마디가 없어요. 그게 필요 없이 그냥 5만 원 10만 원 주고 고마운 거야. 그것만. 그 더한 대가를 해줬는데 그렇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제 말 아시겠어요? <laughs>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제가 억울한 거는 안 되는 겁니다. 상처를 주는 것은. 자, 나의 구독자들이요. 제가 인천에서 간석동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모시고 제가 가지고 있는 댄스를 여러분들에게 주고 싶습니다. 모자르시는 분들은 제가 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한테 배우려는 게 아니라 저한테 혹시라도 오시는 구독자님들은 아마도 이 다음에 선생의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원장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지도를 하는 것입니다. 초보자도 그런 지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여자를 만나면 내가 그 사람을 춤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여성하고 오래오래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은 명심하셔야 합니다. 간석 오거리 5번 출구, 3번 출구, 2번 출구 5분 거리 조금 오시면 2층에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제 그곳에 가서 여러분들한테 홍보를 할 것입니다. 간판은 뭐라고 달았을까요? 천봉, 하늘천자, 밭들봉자, 춤박사, 통합 댄스 채널, 이렇게 간판이 달릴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간판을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뭐가 여러분 말씀드리냐면 내 구독자분들이요. 간판이 뭐라고 달릴까요? 간석 오거리에 천봉, 춤박사, 통합 댄스 채널, 천봉춤 박사 통합 댄스 채널, 이런 타이틀로 여러분들 간석오거리 내리면 현수막이 걸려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같이 찾아뵈는 날 제가 다시 한번 그곳에 가서 방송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행복하고 항상 내 자신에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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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자신에게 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길 바라시고, 그 다음에 댓글에다가 그 추접하게 하지 마세요. 욕하지 마세요. 내가 그래서 어저께 뭐라고 그랬어요? 그 댓글에다 나한테 나쁘게 쓰는 사람 내 구독자인데 내가 뭐라 했어? 야, 이 씨발 새끼야. 야, 이 젖 같은 새끼야. 너나 잘해, 이 씨발놈아. 야, 이 씹새끼야. 너나 잘해라니까. 이 혁같은 새끼야. 너나 잘하라고. 아이, 자네 그 욕해거려. 이 혁같은 놈아. 댓글을 갖다가 혁같이 하냐고. 어? 왜 그렇게 하냐고. 이 병신 같은 새끼야. 이 새끼야. 이러고 얘기했다 이거야. 이 호로 새끼야. 그러고 내가 댓글을 썼다 이거야. 그리고 여러분, 우리 그래도 댄스를 잘하는 여성들이 있어요. 댄스로 다 지금 늙어가는 여성들. 영애 원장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성채 원장이라고 하시는 분은 정말 우리나라 세계라고 하면 좀 여러분들이 역겹게 들을 수가 있어요. 노래 잘하고 예쁘고 몸매도 이쁘고 모든 것이 갖춰졌어요. 노래 잘하고 얼굴도 자그만하고 그 다음에 몸 사이즈도 딱 아주 짜임새 있게 생겼고, 그리고 춤도 참 잘 추고 음악도 가지고 놀아요. 그리고 진실성이 있는 여성 같아요. 이런 여성이 있습니다. 나는 그 성채 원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저의 세상을 떠난 내 동생 같습니다. 세상을 떠난 내 동생 같아서 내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댓글에다가 그렇게 하지 마세요. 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한 사람을 이렇게 이렇게 참 최고다, 우리나라 대표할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하는 건 아니죠. 예, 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젊은 원장이요, 춤을 자랑하지 말고 우리도 이제 외국에 나가서 댄스를 하셔야 돼요. 미국에 가세요, 불법으로. 미국에 불법으로 가서 우리나라 댄스를 외국 사람들한테 보급을 하세요.
한국에서만 지랄하지 마요. 한국에서 지랄하지 마요. 미국에 가서 지랄 가라 이거예요. 유튜브 보면 유튜브 방송에다가 거기 외국 음악, 마이클 잭슨 음악을 좋아하면 마이클 잭슨 음악을 가지고 우리나라 따닥발이고 아무 발이고 남자 외국 애들을 흰등이 깜댕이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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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깜댕이가 춤을 잘해요. 깜댕이가. 깜댕이 둘을 가르쳐서 유튜브 방송에 매일 올려 투자를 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 양놈들이 미국 놈들이 깜댕이들이 그걸 배우러 온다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몸이 허락을 안 해요. 이제는 하셔야 돼요. 그거를 나는 파파, 설악지 파파 성체 이런 분들이 미국에 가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에다 미련을 버리세요. 한국에다가 제가 외국에서 춤을 미국에서 춤 선생을 해봤는데 300불씩 받습니다. 300불씩. 300불씩 받아요. 미국에는 뭐 잡으러 오고 그런 것도 없어요. 예, 참 공기 좋은 데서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으로다가 댄스를 돌려야지 한국에서 나 잘났다 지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알을 명령하니까 통합이 여기 뭐야? 영의 새끼들아, 왜 통합에서 돈을 받아? 이 씨발 새끼들아. 어? 이렇게 하면 개그맨처럼 재밌겠죠? <laughs> 여러분, 이제 이렇게 토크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천봉 춤박사 댄스 채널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